그렇게도 못 부르는지 술 취한 정신에서 화가 나더군요.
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옆방으로 갔습니다.
술김에.
예, 친구들은 온몸을 날려 그런 저를 뜯어 말렸지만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저는 그 방으로 가서 문을 확 열어 제쳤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무슨 노래를 그렇게 못 불러요? 예?
어머.
그 방 안에 있던 네 명의 사람들은 저의 얼토당토 않은 행동에 눈이 동그래져서 입을 다물지 못하더군요.
어, 어,
이건 말도 안 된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지금.
어,
복잡한 생각들이 저의 뇌리를 스쳐가고 있었지만 이미 말은 제 입 밖으로 마구 튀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더 웃겼던 건 바로 그 남자의 대꾸였습니다.
네.
패싸움이 나도 단단히 날 그런 상황에서 그 남자가 제게 던진 말. 그럼 들어와서 한번 불러보시오. 예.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고요.
예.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그와 함께 온 방을 뛰어다니고 띠띠빵빵을 불렀습니다.
빵빵.
예. 그리고 저의 깜찍한 율동도 그에게 전수를 해주었습니다.
아,
예.
아,
아, 물론 제 친구들과 그 방 사람들 다 뒤집어졌습니다. 아직도 친구들을 만나면 그날 이야기를 하며 저를 놀립니다. 마이크 줄 목에 감고 통로에 나가서 노래했던 것보다 더 엽기적이었다고요. 도대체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었는지 제 자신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부끄럽고 웃긴 기억입니다. 예. 서울시 노원구 상계 6동에서 차원철 씨가. 예.
아,
아,
예.
재밌습니다.
재밌다.
네.
띠띠빵빵.
이
예.
네.
띠띠빵빵.
띠띠빵빵이 그 노래만 띠띠빵빵 띠띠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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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노래구나.
예. 그거를 뛰어다니면서. 예.
아, 재밌었겠다.
또 이런 인연으로 친해지셨을 수도 있을 것
그렇죠.
그래요.
연락 될 것 같아요, 왠지.
같은데, 그죠?
그런데 다른, 잘못했으면, 이거 진짜,
재밌다.
근데 패싸움 날 분위기잖아요.
예.
그죠? 무슨 노래 그렇게 불러 그러면 네가 뭐 노래를 잘하면 얼마 잘하 이렇게 되죠.
또 술 드셨으니까.
그죠. 네, 네가 띠띠빵빵해서 뭔가, 이거 뭐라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와.
그 또 들어와서 부르랜다 부르는 사람도
재밌네요.
부르는 사람이나,
웃기고.
또 시키는 사람도
네.
아,
사람이나, 이야.
웃기고.
이상하게 진짜 재밌네. 자,
예.
아,
이번 유진 씨.
이야.
재밌다.
예, 저는요, 부산시 동구 수정 이동에서 누구누구 양이라고 <laughs> 이름은 안 밝히셨습니다.
네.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저는요, 친한 친구들이랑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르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요. 아이들은 제가 노래만 부르면 저를 봅니다. 같이 부르도 말고 저를 뚫어지게 봅니다. 저는 제 스스로 노래를 잘 부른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를 뚫어지게 보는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저는 부끄러움이 많아서 친구 앞에서는 잘 안 부르거든요. 가족 앞에서도 절대 안 부릅니다. 아주 친한 친구 앞에서만 노래를 부르죠. 저는 아이들이 저를 보면요, 부끄러워서 마이크를 놓아버리고, 야, 나 이 노래 이제 잘 모르겠다. 다른 거 부를래? 하고 꺼버립니다. 그리고 책을 찾는 척하죠. 그래서 집에 와서 녹음기를 켜놓고 제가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하지만 들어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laughs> 목소리가 너무 비슷하고 그래요. 근데 그 아이들의 시선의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너무 비슷하고 잘 불러서 그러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친구들과는 절대 노래를 안 부릅니다. 친한 친구라도.
아유.
그리고요, 저번에는 커다란 맘 먹고 오락실에 있는 노래방에서 아빠랑 같이 가서 아빠는 보고 저는 노래를 불렀거든요. 저는 참고로 발라드만 부릅니다. 그런데 아빠도 역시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노래를 다 끝내고 아빠는 나오시면서 다음에 또 올래? 이러시는 거예요. 잘 불러서 또 듣고 싶다는 얘기인지 노래 연습 좀 하라고 그러시는 건지 정말 그래서 이제 절대로 입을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시면서 이유를 끝까지 안 밝히셨어요.
아, 네.
아, 더 궁금해요.
진짜 더 궁금해지네요.
저 알아요.
네.
누구누구양, 그 어깨에 그 노래방 귀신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거 다 보이는 거죠, 그 귀신이. 홀려서 노래, 제 상상 그렇습니다.
썰렁해집니다.
상상 진짜 내 생각이야.
<laughs> 썰렁.
바다양 눈이 풀렸어요.
<laughs> 오늘도 역시 술을 마시고.
감싸 주세요.
아, 왜 이러세요?
요즘 스케줄이 너무 겹쳤어요.
아무튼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왜냐면, 이유를 모르는 그런
어,
맞아요.
거라면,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이 마지막에 노래를 잘 불러서 그러는 건지 못 불러서 그러는 건지, 근데 제 생각에 잘 불러서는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 생각엔 말이죠.
예.
이분의 누구누구 양의 습관인 것 같습니다. 이분이 그 노래 듣는 분들을 째려보면서 노래를
의식하는?
아,
부르든가
아니 표정이 특이하거나.
의식하시네. 음,
특이하든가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듣는 분들이 편안히 이렇게 노래책 찾으면서 듣는 게 아니라 그분을 의식하면서
어, <laughs> 어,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본인이 연출하지 않나. 지금 녹음기를 틀어놓고서 자기 노래를 들었다고 했잖아요?
네.
예.
거울을 한번 앞에 두고 한번 불러보시면 그 이유도
아, 그거 좋은 방법.
아,
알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요, 이 노래를 너무 이렇게 심취해서 즐겨 부르는 거 아닐까요?
아, 맞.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너무 좋아하니까 다음에 또 올래? 라고 물어본 것 같아요.
아우, 근데 얼굴이 붉어지신다니까 좀 그게 의아해요.
우리가 박정현 씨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그 손동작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박정현 씨가 TV에 나오면 꼭 봐요. 눈을 안 떼요, 절대. 그 손동작 때문에.
어, 맞아요.
그런 모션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스처 같은 게.
아니면 아버님의 그 또 올래의 그 뉘앙스가 아, 우리 또 올래?
예.
이게 아니라 또? 또 올래? 이럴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또 올래?
그럴 수 있겠다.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걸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바다야?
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어이구, 또 참고로 제가 읽어주면 감사하겠다고 써놓으셨네요.
아이고.
아유, 그러냐? <laughs> 네, 라디오를 좋아하는 저는 시험 전날이었지만 라디오를 켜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어요. 라디오에선 피노키오의 세 번째 슬픔이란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정전이 되는 거예요.
계속 기다렸지만 전기가 다시 들어올 것 같진 않고 저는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촛불을 켜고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저도 이런 경험 많이 했는데 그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도 이런 경험 많이 해요. 그런데
믿을 수 없습니다.
스케줄이 너무
늦게까지
눈이 풀렸어요.
지쳤어요.
공부를 해서 그런지 그만 졸고 말았어요.
피로가.
졸다가 눈앞이 환해서 눈 떠보니까 제 방이 막 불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제가 그만 졸다가 초를 넘어뜨려서 불이 난 거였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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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떡해.
다행히 불은 껐지만 부모님에게 혼나고 시험도 망치고 말았답니다.
어휴.
그 사건이 있고 며칠 후에 약속이 있어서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초보 운전이었던 저는 조심조심 가고 있었어요. 혼자 운전하고 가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드라이브도 즐길 겸 라디오를 켰어요.
음.
그때 라디오에선 세 번째 슬픔이라는 노래가 흘러나오더군요.
음, 음.
그때 그 노래죠. 그런데 잠시 후 저는 사고를 내고 말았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이거는.
앞차 앞으로 갑자기 행인이 지나가는 바람에 앞차가 멈추고 전 그만 차를 받아버린 거예요.
어, 어, 어머.
저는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에서 세 번째 슬픔이란 노래만 나오면 저에겐 꼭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요.
무서워요.
희한하다.
네, 그래서 노래 제목이 세 번째 슬픔인 듯 왠지 아직도 슬픔이 하나 더 남아있는 것 같은
네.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일러.
하지만 라디오를 좋아하는 저에게 라디오를 또 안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 또 들었어요.
예, 그건 이제 후에 이제 인생을 즐겨 하시는 박수홍 씨가 좌회전을 할 수 없고, <laughs> 우회 인생을 즐겨 하시는 박수홍 씨가 좌회전을 할 수 없고, 예쁜 박경림 씨가 남자분들을 이제 안 만나고 스캔들을 안 낼 수 없는 것과 같은
슬픈.
예, 일맥상통.
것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신대요.
예.
이야.
네, 그래서 라디오에서 세 번째 슬픔이라는 곡이 나오면 박수홍 씨처럼 우회를 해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라디오에서 세 번째 슬픔이라는 곡이 나오면 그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채널을 돌렸다는 말이래요, 이분이.
아, 아.
네, 오른쪽으로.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그 노래가 인기가 없어지면서 라디오에서는 더 이상 그 노래가 나오지 않았대요.
음.
하지만 문제의 그날도 라디오를 틀어놓고 열심히 레포트를 워드로 치고 있었습니다.
어이구.
빨리 서둘러야 돼가지고 너무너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하면 리포트를 완성시키는 그때 갑자기 라디오에서 그 문제 세 번째 슬픔이라는 노래가 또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라디오에서 나오는 게 너무 두려워서 그걸 끌려고 그러는데 라디오 쪽으로 가는 순간 그만 저는 컴퓨터 선에 본체와 연결된 플러그가 연결되는 게 탁 뽑힌 거예요.
아이고.
어머, 어머, 어떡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열심히 쳤던 그런 게 다 이렇게 날아가고
어머.
날라갔구나, 어떻게.
끓어오르는 분노를 뿜어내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 음악은 정말 제발 틀지 마세요, DJ씨. 그러면서 네, 노래를 이제
진짜 씨 그랬는데.
아,
예, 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이게 노래예요. 그 음악은 제발 틀지 마세요. DJ. 이거 몰라요?
아, 그래요? 제가 이 노래 몰라가지고.
그 노래가 있어요.
윤신혜 씨의 노래가 있습니다.
예,
네.
아,
예, 제가 몰라서. 하여튼 그렇게 쓰셨어요, 지금. 경북 경주시 정명순
무섭네요.
정말,
근데 어떻게 보면, 예.
근데 무섭다, 정말.
아,
네.
정명순 씨?
씨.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징크스 아니면 징크스인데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
이런 일이, 그렇죠, 세
예.
세 번째.
번.
딱 맞부딪혀서 끝났어요, 이제.
끝났죠.
아, 무서워요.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죠? 정말?
정말 그런 우연이란 게, 와.
네, 정말 우연히 일치했네.
왜 옷도 그렇잖아요. 정말 이상한 날 입었던 옷은 또 다시 그런 옷을 입은 날에는 꼭 이상한 일만 생기고
그래요?
진짜 그래요.
그런 게 있대요.
저 그런 경험 있어요? 혹시? 시계만 보면 4시 44분이에요.
아, 진짜요.
어? 어? 어?
저는요, 항상 시계를, 차 안에서 시계를 자주 보거든요.
어?
차 안에 있는 시계를요.
나도.
그걸 보면요, 거의 볼 때마다 11시 11분이 꼭 돼요.
근데 그거는 정말 자주 봐요.
그래,
저희도 자주 봐요. 예.
그런데요, 저는 그래서, 지금쯤 보면 4시 44분이겠구나. 그러고 안 봐요. 안 보고 있다가, 아, 이제 지나갔겠지? 그리고 딱 보면은 4시 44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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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저랑 진짜 똑같아요.
어.
저도 그래서 보고 놀래가지고요. 나중에는, 처음에는 11시 11분에 이렇게 보고 놀래다가 이제는 형, 봐봐. 그럼 11시 11분이야. 또 이렇게 매니저한테 얘기를 해요.
어.
그 매니저 형도 이제 제가 하도 많이 본 걸 알기 때문에 같이 좀 놀래야죠. 근데 정말 11시 11분이 항상 봐요.
신기하다. 저희도, 11시 11분하고 4시 44분 제일 많이 봐요. 저도요.
희한해요. 그런데
이상하네.
이런 거지?
이분하고 저하고 박효신 씨하고, 그러니까 이분하고 저나 박효신 씨하고 다른 점은 우리는 아무 일은 안 생기죠.
네, 그쵸?
네.
예.
그냥 매니저들이 짜증을 내죠. 그게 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지만, 네.
저, 하여튼 노래 제목대로라면 세 가지 슬픔이 다 끝이 났으니까
그래도 다행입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 노래 지장이 없었으면 합니다.
네.
네,
오히려
네네.
진짜.
이런 그 사연으로 통해서 더 많이 앞으로 틀 거예요. 저희도 한번 틀죠.
그렇습니다.
그럴까요? <laughs>
정명순 씨가 운전할까요? <laughs>
자, 선물 드릴게요. 우리 정명순 씨, 경북 경주시 건천읍의 정명순 씨께는요, 오엔종골진에서 의류교환권 드리고요. 그리고 노래 때문에, 서울시 노원구 상계 6동에서 차원철 씨 그 노래방.
네.
그분, 띠뜨빵.
띠띠빵빵.
빵빵.
아, 패션 주얼리 전문점 줄리에스에서 문화상품권, 그리고 부산시 동구 수정이동의 누구누구야. 이분이 저거죠? 왜 노래방,
왜 쳐다보는 것일까? 네.
네.
패션 주얼리, 아, 이거 드렸죠? 색조 전문 브랜드 칼라월드에서 화장품 세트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자, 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사연들이 굉장히 수준 높은 사연들이 많습니다.
네.
기대가 돼요. 재밌어서.
서스펜스, 스릴러, 뭐 이런 장르까지, 예, 여러분들, 네네.
코믹부터.
총망라에서, 예.
맞아요.
자, 다음 주까지 노래 때문에 생겨난 재밌는 에피소드랑, 노래랑 관련된 모든 사연들 많이 보내주십시오. 여기서 노래를 듣겠습니다.
예, 왁스가 부릅니다. 오빠.
오빠.
그냥 편한 느낌이 좋았어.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어. 하지만 이게 뭐야, 점점 남자로 느껴져. 아마 사랑하고 있었나 봐. 오빠 나만 바라봐. 봐봐 그렇게 봐봐. 아파 마음이 아파 내 맘 왜 몰라줘. 오빠 그녀는 와봐. 봐봐 그녀는 나빠. 봐봐 이제 나를 가져봐. 이제 나를 가져봐. 왜 날 여자로 안 보는 거니? 자꾸 안 된다고 하는 거니? 다른 연인들을 봐봐. 처음엔 오빠로 다 시작해. 결국 사랑하며 잘 살아가. 오빠 나만 바라봐. 봐봐 그렇게 봐봐. 아파 마음이 아파 내 맘 왜 몰라줘. 오빠 그녀는 와봐. 봐봐 그녀는 나빠. 봐봐 이제 나를 가져봐. 이제 나를 가져봐.
This is the time to the run. I see the you feel the now. Are you baby? Are you baby? When you break your mind, all for the crazy matter. Follow up, follow up. Everybody come on, baby.
아무것도 아니라 해도 나를 상처받아. 이런 내가 싫다 해도 지쳐버릴 내가 아니야. 오빠 나만 바라봐. 봐봐 그렇게 봐봐. 아파 마음이 아파 내 맘 왜 몰라줘. 오빠 그녀는 와봐.